한국 사람 세 명만 모여도 하는 말이 있죠. 치킨이나 먹을까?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치킨은 명실공히 대한민국 대표 간식입니다.
음. 역시 치킨은 항상 옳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이 맛있는 치킨이 어쩌다 한국인들이 즐겨 찾는 국민 간식이 되었을까요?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빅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이겁니다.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간식. 치킨을 먹는 사람이 많아야 한다는 거죠. 치킨 가게가 계속 생기는 건 그만큼 많이 먹는다는 건데요. 하루 도축되는 닭고기의 사십 퍼센트가 치킨으로 이용될 만큼 치킨 소비량은 굉장합니다. 우린 왜 이렇게 치킨을 즐겨 먹을까요?
다 같이 먹을 수 있고 맛도 있고 해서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치킨 아니겠어요? 뭔가 모이면은.
친구들이랑 먹기 편하고 가격 대비 괜찮아서.
일일사 전화번호 안내와 스마트폰 전화번호 검색 일 위가 치킨 가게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? 국민 간식 치킨, 그 속에 숨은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겠습니다.